오늘의 웹진 주요 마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즈 레딧입니다. 다잉 라이트 2가 2022년 2월 4일로 출시를 연기했다. 개발사 테크랜드가 만드는 다잉 라이트 2는 원래 올해 12월 7일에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올 12월 출시부터가 상당히 연기된 날짜였습니다. E3 2018에서 다잉 라이트 2를 소개할 때 2020년 초면 나온다고 했었으니까요. 근데 아예 2022년까지 미뤄지게 됐군요. CEO 파벨 마르체우카는 직접 올린 트윗에서 다잉 라이트 2는 게임은 완성된 상태며 현재 플레이 테스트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스튜디오의 역대 가장 크고 야심찬 작품이라는군요. 하지만 불행히도 우리가 꿈꾸는 수준으로 게임을 내놓으려면 더 다듬는 시간과 최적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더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지만 우린 유저들의 높은 기대치도 충족시키길 원하고 동시에 타협을 원하지도 않는다는군요. 다잉 라이트 2는 현재 스팀 찜순위 1등인데요. 12월 출시는 불길한 조짐이라고 예전 뉴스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12월은 대작들이 정말 어쩔 수 없을 때 미루고 미루다 할 수 없이 선택하는 달인 경우가 많아서죠. 사펑 2077에서 보듯이요. 그래도 다잉 라이트 2는 과감히 더 출시를 연기하는 걸 택했군요. 사이버펑크 레딧입니다. 사이버펑크 2077 1.31 패치, 비에 젖은 도로 개선. 사펑 2077 1.31 패치가 단행됐습니다. CDPR은 현재 사펑의 젖은 표면 시스템이라는 걸 작업 중인가 본데요. 그에 따라 버그도 좀 있었나 봅니다. 비가 온 후에도 도로가 젖은 상태로 보이지 않는다던가 말이죠. 이번에 1.31 패치는 그 문제를 고쳤을 뿐 아니라 전보다 젖은 표면이 더 디테일하게 보일 거라는군요. 그 외에도 기타 퀘스트 관련 버그들이 수정됐습니다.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아케인이 또? Deathloop는 PC에서 퍼포먼스가 엉망진창이며 스팀 유저 리뷰는 복합적이다. 포스트 글쓴이는 난 3080에 i9 9900K를 갖고 있는데 Deathloop가 거의 플레이 불가능할 지경으로 끊임없이 끊긴다고 알렸습니다. 세팅도 바꿔보고 드라이버도 다시 깔아봤지만 문제가 고쳐지지 않는다는군요. 스팀 포럼에 가봐도 모두가 같은 문제를 얘기 중이고요. 덕분에 현재 스팀 유저 리뷰는 61% 긍정적으로 복합적을 기록 중입니다. 결국 디스아너드2 사태의 재판이라는군요. 현재 가장 의심받고 있는 원인은 불법 복제 방지 툴인 데누보입니다. 근데 Deathloop의 퍼포먼스 문제는 플스5에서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데누보만이 원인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디스아너드2도 출시 때 퍼포먼스가 엉망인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결국 아케인의 보이드 엔진이 문제라는 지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커뮤니티가 내놓은 해결책은 게임의 프레임을 60으로 제한하고 VSync와 low latency 모드를 켜는 겁니다. 하지만 플스 유저나 고프레임 모니터를 갖고 있는 유저에게는 그다지 좋은 해결책이 아니죠.
디스아너드 2가 결국 판매량 부진으로 후속작도 못 나오게 된 걸 생각하면 아케인은 빨리 이 문제에 대처해야 할 거라고 다른 웹진 PC게임즈 N은 말했습니다. 다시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엔비디아가 갓 오브 워 PC 등이 포함된 PC 게임 목록이 유출된 걸 인정하다. 엔비디아 Geforce Now는 스트리밍으로 내 PC에서 게임을 돌리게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그 안에 들어있던 PC 게임 목록이 유출됐습니다. 갓 오브 워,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바이오쇼크 2022 등등 흥미로운 게임들이 언급돼 있군요. 엔비디아는 이 목록 자체는 진짜라고 인정했습니다. 다만 목록에 들어있는 게임들 관련한 루머는 다 추측일 뿐이며 해당 목록은 오직 내부 자료 수집과 테스트 용도로만 활용된 거라고 말했습니다. 즉 유출된 목록에 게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그 어떤 것도 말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에도 목록을 한번 둘러보는 건 흥미로울 겁니다. 우선 요새 루머가 많이 떠돌고 있는 GTA remaster가 들어가 있습니다. GTA 3, 바이스 시티, 샌 안드레아스의 리마스터죠. 바이오쇼크 2022도 언급되어 있는데요. 분명 새 바이오쇼크가 개발 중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 게임이 2022년에 나올 리는 없을 겁니다. 프로젝트 코르테즈라고 언급된 게임은 2022년에 나올 콜 오브 듀티일 겁니다. 아마 가장 관심 가는 항목은 플스 게임들일 겁니다. 최근에 정식 발표된 언차티드가 목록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갓 오브 워, 데몬즈 소울, 그란 투리스모 7, 리터널, 고스트 오브 쓰시마가 PC 게임으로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다만 블러드본, 스파이더맨, 라스트 오브 어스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소니 스스로가 앞으로 더 많은 게임을 PC로 이식하겠다고 했으니 분명 이 목록에 있는 게임 중 일부는 PC로 나올 겁니다. MS게임도 목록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새 인디아나 존스 게임, 어바우드, 프로젝트 홀란드와 프로젝트 타이푼이 언급돼 있군요. 프로젝트 홀란드는 개발사 플레이그라운드의 페이블이라고 하고요. 프로젝트 타이푼은 개발사 아발란체의 콘트라 밴드라고 합니다. 헤일로 5도 언급돼 있지만 헤일로 5 PC 이식 계획은 전혀 없다고 헤일로 커뮤니티 디렉터가 재빨리 알렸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4 리메이크, 스트리트 파이터 6, 타이탄폴 3, 하프라이프 2 리마스터, 철권 8도 목록에 있다는군요. 엔비디아가 말한 대로 목록 전체가 추정에 기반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그중 일부는 진짜로 미발표 프로젝트인 게 분명하다고 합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세이블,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등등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13개 게임이 추가된다.
이번 달부터 시작해 10월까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13개의 새 게임이 추가됩니다. 이 중 8개의 게임은 출시 첫날 들어오는 거고요. 그 중에는 인디 기대작 세이블도 있습니다. 9월 23일 들어오는군요. 많은 유저가 사랑하는 생존 게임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도 9월 23일 들어옵니다. 9월 15일 가장 먼저 추가되는 게임은 액션 플랫포머인 플린 선 오브 크림슨입니다. 폴리곤입니다. 윈도우 10 PC에서 이제 콘솔 게임을 엑스박스 앱을 통해 플레이할 수 있다. 윈도우 10 PC 엑스박스 앱을 통해 이제 플레이어는 콘솔 게임을 자신의 컴퓨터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PC 사양이 부족한 유저도 고사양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는군요. MS에 의하면 엑스박스 콘솔을 통해 리모트 플레이로 게임을 돌리는 게 가장 쾌적한 경험을 전해줍니다. 클라우드를 통해 플레이하는 건 그것보다는 좀 더 무거운데요. 다운로드가 필요 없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Xbox Game Pass 얼티밋 구독자는 이미 폰, 타블렛, PC에서 브라우저를 통해 게임을 돌릴 수 있었는데요. 이젠 윈도우 10 엑스박스 앱을 통해서도 바로 스트리밍으로 게임을 돌리는 옵션이 생긴 거라네요. 아직 안 되는 건 엑스박스 시리즈 X 콘솔에서 게임을 직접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올해 말에는 될 거라고 MS는 설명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클라우드 옵션은 게임 패스 구독자만 가능하고요. 콘솔로 보유하고 있는 게임은 리모트 플레이를 이용하면 됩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Darkest Dungeon 2가 에픽 스토어로 2021년 10월 26일 출시한다. Darkest Dungeon 2가 10월 26일 에픽 스토어를 통해 앞서 해보기로 출시합니다. Darkest 던전 원작은 던전 크롤러였는데요. 이번 후속작은 오레곤 트레일 스타일의 게임에 더 가까울 겁니다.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식이 아니라 지옥 속에서 빠져나오는 장거리 여행이 될 거라는 거죠. 또 Darkest Dungeon 2는 새로운 영웅을 끊임없이 갈아넣는 식이 아니라 네 영웅으로 구성된 작은 팀을 데리고 불길한 산길을 오르게 될 겁니다. 전작이 2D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 이번 작품은 3D 아트를 선보인다는 점도 다릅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ATOM RPG Trudograd 정식 출시. 9월달은 CRPG 팬들에게 행복한 달입니다. 물론 최대 출시작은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인데요. 폴아웃 라인 RPG 인케이스도 이번 달 출시에 작지만 확고한 팬층이 생기고 있습니다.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와 인케이스드 둘 모두 러시아 개발사가 만들었는데요. 재밌게도 이번에 출시한 ATOM RPG Trudograd도 러시아 개발사의 작품입니다. 이제 CRPG의 시대 정신은 영미권이 아니라 러시아나 동유럽 쪽에 있는 걸까요?
아무튼 ATOM RPG Trudograd는 단순히 러시아 개발사의 작품이 아니라 러시아 RPG 그 자체입니다. 2018년 나와 호평을 받았던 아톰 RPG의 독립 확장팩이자 후속작인데요. 무대 자체가 대체 역사 속 소련입니다. 레딧 유저 스탈린 퍼펙트 헤어는 아톰 RPG는 내가 해본 모든 게임 중 단연코 가장 오리지널 폴아웃에 가까운 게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폴아웃 1과 2를 좋아했다면 아톰 RPG도 좋아하게 될 거라네요. 이 포스트에는 개발진이 직접 출연해 여러 질문에 답글도 달아주었습니다. 열심히 만들었으니 재밌게 게임을 즐겨주길 바란다네요. 현재 스팀에 남겨진 1000개의 리뷰 중 91%가 긍정적입니다. RPG 게이머입니다. 평생 해본 가장 어려운 RPG는? 글쓴이는 현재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2 Tactician 난이도를 하고 있다는데요. 정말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계속 전략적인 행동을 요구한다면서요. 베스트 댓글러는 에버퀘스트를 꼽았습니다. 죽으면 경험치를 잃는 가혹한 처벌이 뒤따를 뿐 아니라 장비를 되찾으러 가는 일은 때론 도움 없이 거의 불가능하다면서요. 유저 로타이쿠는 페르소나3는 가끔 미친듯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진 여신전생 3 녹턴과 디지털 데빌 사가 1, 2도 깼지만 여전히 페르소나3가 제일 어렵다 생각한다네요. 유저 짐 카잠은 언더레일을 꼽았습니다. 이 게임은 보통 난이도에서도 엔딩 본 사람의 비율이 0.6%밖에 안 된다면서요. 이 게임은 미쳤으며 전체 퀘스트 사슬 중 어느 하나만 잘못해도 퀘스트 전체가 망할 수도 있다네요. 캐릭터 빌딩은 실수를 거의 용납치 않으며 90시간 전에 한 잘못된 선택이 후반부 게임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엔드게임 퀘스트는 제정신이 아닌 영역에 있습니다. 모든 어려운 전투는 하나의 작은 퍼즐이며 한 레이어씩 한 레이어씩 상황을 풀어나가야 하죠. 하지만 동시에 언더레일은 살면서 본 모든 CRPG 중 가장 몰입감 넘치고 가장 반응성이 높은 세계를 선보인다고 하는군요. 유저 SNI2는 패스파인더 킹메이커를 꼽았는데요. 유저 레디언트는 자기는 엔드게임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난이도에 문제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세상에 킹메이커의 마지막 두 핵심 지역은 정신 나갔다고 하네요. 난이도가 갑자기 너무 튀는 바람에 채찍으로 후려 맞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최종 보스전에서는 10번 시도 끝에 도저히 못 이기겠다고 판단해 난이도를 제일 쉬움으로 낮췄었다고 합니다. 저 역시 가장 어려웠던 RPG로 언더레일을 꼽겠습니다. 킹메이커도 무진장 어려웠지만 언더레일은 보통 난이도에서도 저를 무릎 꿇게 만든 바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어려웠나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냈습니다.